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토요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오늘은 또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채워주실까 기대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하루를 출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42편의 말씀을 통해서 갈급함은 하나님이 해결하십니다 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갈급함이라고 하는 단어를 생각하면 성경 속에 떠오르는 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야곱이라는 사람이 있죠. 야곱은 복에 대한 갈망이 늘 있었습니다. 그래서 형 에서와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과 바꿔먹는 사기도 쳤고요. 아버지 이삭이 축복할 때 어머니 리브가와 짜고 에서처럼 변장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가로채기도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집에서 도망쳐야 됐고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서 20년 동안을 살게 되지요. 20년 동안 있을 때 결혼도 했고 자식도 낳고 마침내 거부가 되었죠. 그리고 20년 만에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고향 땅으로 돌아오는데 20년이 지났는데도 형 에서의 마음이 누그러지지 않았어요. 분노하고 여전히 야곱에 대한 그런 감정이 있어서 군사를 데리고 자기를 죽이려고 또 기다리고 있다는 소식도 듣습니다. 야곱이 다급해졌어요. 그래서 얍복강가에서 자기 부인들 다 건네보내고 자기 종들도 자기 재산들도 자기 자식들까지도 다 건네보낸 다음에 홀로 얍복강가에 남아서 밤새도록 천사와 씨름하기 시작합니다. 이 밤새도록 천사와 씨름할 때 얼마나 갈급한 마음으로 이 천사를 붙들고 늘어졌는지 모릅니다. 이게 동이 틀 무렵에 나로 하여금 가게 하라. 아닙니다. 내게 복을 주실 때까지 절대로 놓아드릴 수 없습니다. 결국 환도뼈를 쳐서 위골이 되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끈질기게 붙들고 늘어졌던 야곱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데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시는 놀라운 복을 받게 되죠. 굉장한 갈망이 결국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엄청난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갈급함은 복으로 연결되는 통로 같습니다. 갈급함이 있기 때문에 찾아 헤매게 되고 찾아 헤매기 때문에 결국 주님을 꽉 붙들 수 있는 통로가 됩니다. 오늘 성경에는 마치 갈급함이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한다는 거예요. 이 갈망이 있어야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한 걸음 더 주님 앞에 바짝 다가설 수 있는 통로가 됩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이 갈급함의 문제, 영혼의 갈급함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니까, 채워지지 못하니까 결국 교회를 옮겨버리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어쩌면 맞는 해답일 것 같지만 그러나 결국은요, 이 갈급함의 문제는 교회나 목사님들이 해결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교회를 옮겨서 어느 정도 해결이 됐지만 또 다른 갈급함의 문제가 있으면 교회를 또 옮기게 되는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거든요. 어떤 사람들 같은 경우는 이 갈급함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니까 심령이 바짝바짝 말라져요. 그리고 결국에는 다 놔버립니다. 신앙도 놔버리고 결국은 신앙이 무너져 내리고 믿음 생활을 하지 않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됩니다. 여러분, 갈급함의 문제가 생겼을 때, 채워지지 않는 그런 영적 갈급함이 있을 때는 주님 앞에 바짝 다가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꽉 붙들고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 앞에 처절하리만큼 얍복강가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씨름했던 그 씨름을 우리가 주님 앞에서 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채우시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요, 이 목마름 갈급한 문제가 있을 때는 사람들의 소리가 자꾸 귀에 들려요. 근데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쿡쿡 찌릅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네가 그렇게 힘들어하겠느냐, 하나님이 계시면 네가 그렇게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겠느냐, 하나님이 계신다면 네가 그렇게 안 풀릴 수 있겠느냐 쿡쿡 찔러댑니다. 그때마다 괴로워 견딜 수가 없는 거죠. 눈물이 주야로 내 그 음식이 되었습니다. 이 고백처럼 말이죠. 날마다 근심과 걱정으로 가득 채워지게 돼요. 낙심하게 되고 좌절하게 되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스러울 때 오늘 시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불안해하느냐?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그런 쿡쿡 찔러가면서 내 갈급한 문제 때문에 나도 괴로워 죽겠는데 세상 사람들마저 쿡쿡 찌를 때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자리로 하나님이 끌어올려 주시겠다는 겁니다. 갈급함을 해결해 주시고 가득 채워주시고 은혜로 채우시고 능력으로 채우셔서 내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길로 이끌어 가시겠다고 주님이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급함의 문제는 아마 이게 내가 하나님 나라 가는 날까지 내 속에서 여전히 끌어올릴 겁니다. 완전히 채워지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갈급함이 있으면 자꾸 주님 앞에 엎드리게 되죠. 하나 해결이 되면 또 주님 앞에 갈급한 문제가 생기고, 그러면 주님 앞에 또 엎드리고. 여러분, 끊임없이 반복되는 거지만 끊임없이 채우시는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갈급함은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십시다. 하나님만이 소망이 되시고 하나님만이 나를 도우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날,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오늘 또 그 주님께 소망을 두고 그 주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십시다. 내일 거룩한 주일인데 그 주님을 기대하며 준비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풍성하게 채우실 겁니다. 오늘도 놀라운 은혜로 우리를 채우시는 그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